한편으로는 또 걱정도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 전날까지 진짜 잠 못 잤어요. 잘 될 테지. 어차피 원장님 믿고 완 거니까. <laughs> 저 맞나요?
그냥이 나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느껴봤잖아요. 좋아지는 걸 느꼈으니까. 한 삼 년 전부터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이게 결정을 못 하는 거예요.
네.
무섭기만 하고 막 유튜브 공부를 막 몇 달 했다는 거 아니에요. 구정날부터. 원장님 그날 처음 뵀지만 저는 뭐 유튜브에서 많이 뵀죠.
네.
그래갖고 <laughs> 신뢰가 갔어.
아, 그러시구나. 얼마 만에 뵙는 거죠?
삼 개월?
삼 개월?
네.
어떠세요? 수술 전 사진?
아유, 좀. <laughs> 저 맞나요? 안 보고 싶네.
어떻게 이, 이 사진 간직하시겠어요? 지금 오늘 모습 간직하시겠어요?
아, 안 보고 싶죠.
<laughs> 음.
<laughs> 막 어디 만져놓은 거 아니에요? <laughs> 한 이 주 전에요. 집에 모였었는데 사위들도 그렇고 딸들도 그렇고 너무 많이 좋아졌다고 기대 이상으로 좋아졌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원장님 말씀은 한 육 개월 이렇게 가면 더 자연스러워진다는데 아직 그렇게 안 됐잖아요. 지금도 많이 좋아졌잖아요.
눌러주세요. 거예요.
옆에 할머니가 계시거든요. 한 팔십 몇 살 되신 분인데 며칠 전에 이제 우리 저 마늘 캐고 이렇게 했는데 오셨더라고. 오셔갖고 보고서는 이상해졌나 봐. <laughs> 할머니는 모르시더라고요. 며칠 전에 마늘 캐는데 왔는데 쳐다보더라고요. 이거 모르더라고요. <laughs> 네.
눌러주세요.
네.
괜찮으신지 체크 좀 해드려 볼게요. 어떠세요? 좀 예전보다는 많이 돌아오셨죠?
조금. 응. 근데 여기가 조금 아직은 얼얼할 때, 네, 얼얼하고.
음, 남의 살 받고 얼얼하고 이제 한 삼 개월 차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먹먹하거나 좀 찌릿찌릿하시는 그런 느낌들이 남아 계실 거예요.
응. 응.
이마 거상 수술, 눈썹 거상 수술, 하안검 수술, 안면 거상 수술, 목거상 수술.
응.
어떻게 보면 수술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었는데 안전하고 자연스럽게 결과가 잘 나오신 것 같고, 흉터 부분들 보니까 잘 이제 아물고 계시거든요.
응. 예. 응. 예.
염색이나 파마 미용실 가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응. 괜찮아요? 응.
앞으로 나머지 또 한 삼 개월 정도 흉터들이 완화되고 자연스럽게 또 좋아지는 시기가 남아 있거든요.
더 젊어지겠네.
아, 그럼요.
원장님 덕분에 성공. <laughs> 솔직히 말하면 하루는 천당 같다, 하루는 지옥 같다 했지요. 뭐. 막 아프고 할 때는 양치질도 못하고, 자도 이게 침대에 해대야 되고서 앉아 있다시피 해야 되잖아요. 괜히 했나 보다 하고 또 이쪽으로 가라앉으면 <laughs> 괜찮기도 하고, 한 열흘 정도 지나니까 살만하더라고요.
수술하시는 게 나으세요? 아니면 그냥이 나으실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느껴봤잖아요. 좋아지는 걸 느꼈으니까 힘들어도 그래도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사진 찍는 게 싫어요. 사진 찍으면은 뭐 다 보이잖아요, 주름이. 사진 좀 많이 좀 찍었으면 좋겠어요. 그 전에 사진 찍는 거 뭐 봐야 별로 안 좋았잖아. 예, 그랬는데 오늘 봐요 자신 있어. 금방 해갖고 바로 보냈잖아요. 아니 좀 설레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또 걱정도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 전날까지 진짜 잠 못 잤어요. 너무 큰 모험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민했는데 막 그냥 탁 이게 누워서 이제 마취 들어가잖아요. 그럼 아, 잘 될 테지. 어차피 원장님 믿고 완 거니까.
처음 상담 듣고 이렇게 말씀할 때는 슬픔이 묻어 있었다면은 지금은 이, 입꼬리도 좀 계속 올라가 계시죠, 그렇죠?
응. 올라가고. <laughs> 예.
<laughs> 기분이 좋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도 전달받을 수 있고 해서 그런 피드백이 있으면 또 저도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예. 이 모든 게 다 원장님 덕분인 것 같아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laughs>